내가 제일 자신 있게 제일 좋은 소재로 가격도 괜찮은 걸로 소개를 해주는 그런 물건으로서 여러분이 꼭 안 써보셨으면 써봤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물건, 그런 물건 욕심을 내라 이런 뜻이, 이런 뜻이에요. 이거를 슈퍼 싱글 퀸 다 나옵니다. 얘가 왜 좋냐면 아이들한테도 좋고요. 왜냐면 먼지가 전혀 안 나고 냄새가 배지 않아요. 근데 순면이어서 좋아요. 그 우리 알러지 케어 되는 마이크로 소재 같은 거는 냄새 안 되고 먼지도 되고 알러지 케어가 되고 뭐 진드기 방지도 된다 하지만 소재는 천연 소재가 아닙니다. 얘네들은 이제 그 합성섬유여서 여러분이 바람막이 잠바 같은 소재인 거고, 얘는 기능에다가 천연 소재까지 있기 때문에 얘가 이제 천연 소재의 기능성까지 섞여 있는 거기 때문에 소재로서는 최고급입니다. 킹 있습니다. 슈퍼 싱글도 있고 킹도 있고 저희가 수요일부터 공동 구매를 할 거고, 그걸 제가 진짜 삼십 년 동안 잘 사면서 나는 이 이불만 좋아해요. 착 앵겨요. 아주 그냥 착 앵겨요. 착 앵겨요. 착 앵기고 호텔식의 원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호텔에서 내가 왜 이불을 고급 호텔에 가면 침구류가 좋아서 잠이 잘 오지. 콕 앵겨지고 구스 같은 자 구슬 그 보글보글한 느낌 때문에 좋은 거잖아. 그 느낌보다 몇 배가 더 좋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냐면 호텔 거는 그래도 폴리가 섞여야 돼요. 건조기로 막 돌려야 되니까. 그래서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베이지 색깔 슈퍼 싱글 킹 다 나오는데 이불에 선이 없다는 겁니다. 뭔 말이냐, 여기에 보시면 면 자체에 봉제를 대부분 이불은 이렇게 봉제를 띄엄띄엄하라고 누비거든. 근데 얘는 봉제가 아예 없어. 그래서 착 펄럭였을 때 이게 구름반 손반 착 앵겨지는 이 느낌, 보글보글한 이 느낌 때문에 쾌적하고 너무 포근하고 너무 좋은 겁니다. 흡수성 좋고 땀 흡수가 너무 좋아요. 근데 또 땀 배출도 너무 좋고 체온 유지도 너무 좋고, 그리고 이제 되게 순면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소재도 좋고 너무 좋죠. 너무 좋죠. 사박사박한 이 느낌. 사박사박한 고밀도가 다 똑같아서 다 고밀도가 아니에요. 얘는 다 워싱 처리가 되어 있는 천연 염색까지 되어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고밀도 중에 최고급. 천연 식물성 옥수수솜이 들었고, 옥수수의 성질은, 옥수수솜의 성질은 가벼운데 이렇게 날려. 깃털처럼 날려. 근데 그거를 착 이제 가둬놓으면 공기반 손반 되지. 그게 그래서 구스 필이 난다 그래. 그 구스나 오리털이나 이런 것들이 깃털처럼 날리니까 날리는데 그거를 이불 안에다 가둬놓으면 보글보글한 느낌 있죠. 그 느낌 때문에, 그 느낌 때문에 얘가 어, 구스 필이 난다고 하는 거거든. 아, 있었어요. 색깔이 여덟 가지예요. 심지어 이제 흰색 all white를 쓰시는 호텔식처럼 화이트를 쓰시고 싶어요 하는 사람들은 all white로 사셔도 됩니다. 색상은 티라미슈, 쿠앵크, 녹차, 그레이, 핑크, 뭐 머스타드 색깔, 화이트, 베이지 색깔 여덟 가지 나오고 어, 맞춰서 사시면 됩니다. 그리고 앞뒤로 다 쓰실 수가 있고, 얘네들은 때들이 안 타요. 그리고 변형이 없습니다. 그리고 보풀이 절대로 안 생겨요. 소재 자체가 보풀 자체가 일어나지 않는 성향, 변형이 없는 소재이기 때문에 오히려 단가가 있다 그래도 얘네들은 오히려 더 돈을 버는 거야. 얘네들 한번 사면은 오히려 더 많이 써. 다른.